공인중개사 관련 카페 또는 블로그에서 언급되는 순간 사람들로부터 총공격의 대상이 되는 주제가 있는데요. 바로 단기 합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기 합격은 불가능하다. 천재만 할 수 있다. 법을 공부했던 적이 있었던 사람들만 가능하다. 다른 법조 자격증 이 정도는 갖고 있어야지 가능하다 등등의 반응들이 가장 흔합니다. 각 과목을 가르치는 유명 강사님들도 강의 초반 오리엔테이션 때 단기 합격은 불가능하니 정석대로 공부하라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강사의 말이 아니더라도 단 한 번만이라도 공인중개사 공부를 해봤던 사람들이라면 자연스럽게 그런 생각을 가질 정도로 공인중개사 시험은 시험 범위가 방대하며 난이도도 어려운 편입니다. 여기서 단기란 4개월의 공부로 1차, 2차 동차 합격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너무 짧다고 생각하시나요? 최근 중개사 시험에는 각종 고시, 전문자격사 시험과 동등한 난이도의 문제 비중이 높아지고 있고 젊은 응시자들의 비율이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니 당연한 반응입니다. 시험 회차가 올라갈수록 중개사 시험에서 쓴맛을 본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이제는 공인중개사 시험이면 어렵다 라고 통할 정도입니다. 따라서 만약 시험 시작에서 합격까지 4개월이 너무 짧다거나 불가능하다고 느끼고 있다면 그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생각입니다. 그렇다 보니 단기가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나오면 허세, 거짓말쟁이 취급당하기 일수죠. 단기 합격이 불가능하다고 여기는 것은 이건 여러분의 머리가 특출나지 않아서가 절대로 아닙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단기 합격은 가능합니다. 그것도 누구나 가능합니다. 방법을 100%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하겠습니다. 시행착오만 없다면 3개월로도 충분합니다.